이제 아, 그 사진 저만 간직하니까 좀 아쉽죠. 그래서 그 앵콜부터 추억을 간직할 수 있도록 어, 잘 얘기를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그러니까 <laughs> 지금 한번 찍어보실래요? 어떻게? 어떻게? 자, 포토타임 한번 해요?
네.
아니, 사진 많으시잖아요, 근데.
아, 해봐요.
어, 핸드폰을 정신 나가는 거. 자. 움직이면 안 된다고요? 됐습니다. 네. 자, 여러분. 네. 줌 땡기세요. 줌 땡기세요. 줌, 줌 땡겨요. 네, 여러분, 고맙습니다. 자, 이제 이천이십오 년 아, 장민호 전국투어 콘서트 호시절 시간여행 대구에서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신나게 한번 놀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너무 감사했습니다. 다 같이 스탠드 up! 이제 아, 그 사진 저만 간직하니까 좀 아쉽죠. 그래서 그 앵콜부터 추억을 간직할 수 있도록 어, 잘 얘기를 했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그러니까 <laughs> 지금 한번 찍어보실래요? 어떻게? 어떻게? 자, 포토타임 한번 해요?
네.
아니, 사진 많으시잖아요, 근데.
아, 해봐요.
어, 핸드폰을 정신 나가는 거. 자. 움직이면 안 된다고요? 됐습니다. 네. 자, 여러분. 네. 줌 땡기세요. 줌 땡기세요. 줌, 줌 땡겨요. 네, 여러분, 고맙습니다. 자, 이제 이천이십오 년 아, 장민호 전국투어 콘서트 호시절 시간여행 대구에서 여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신나게 한번 놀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너무 감사했습니다. 다 같이 스탠드 up!